기초 화장부터 선 케어, 헤어 케어까지 알차게 준비했으니 바로 시작할게요. 먼저 보여드릴 제품은 셀퓨전씨 포스트알파 쿨링 패드인데 셀퓨전씨 쿨링 마스크팩을 써보니 너무 좋아서 패드도 어떨지 궁금하더라고요. 올영에서 구입하고 3, 4일 써봤는데 마스크팩 못지않게 좋더라고요. 다른 패드에 비해 굉장히 얇고 밀착이 잘 되고 얇으면서도 에센스 향이 생각보다 많이 뱉어내고 쿨링감이 정말 좋아요. 게다가 흡수도 빠르면서 쿨링감 속 수분까지 채워주는 느낌이에요. 가끔씩 마스크팩하기 번거롭거나 기다리는 시간 때문에 더 간편한 걸 찾게 되는데 그럴 땐 패드만큼 간편한 게 없더라고요. 팩 대신 5분 정도 하고 가볍게 쓸어줬는데 시원하면서 수분감 채워주는 게 정말 좋아요. 쿨링감이 오래가진 않지만 마무리감은 끈적거리지 않고 산뜻해서 좋더라고요. 열감도 내려주고 속 수분까지 채워주는 제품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이번엔 비플레인 시카테롤 앰플인데 녹두 클레이팩 다음으로 유명한 시카 앰플이라 어떨지 궁금하더라고요. 이번 올영 세일 때 금액과 구성품이 괜찮아서 구매했어요. 무게도 무겁지 않고 크기도 적당하면서 스포이드식이라 위생적이고 제형은 낫또 같은 점성이 있고 매끄러운 텍스처의 향은 특유의 병풀향이 났어요. 바를 때 뭔가 쫀쫀하면서 미끈한 촉촉한 느낌이었어요. 바르고 나면 끈적임이 있긴 한데 10분이 지나니 끈적임이 줄어들고 수분감보단 보습감이 채워지는 느낌이 더 강하고 마무리감은 애매했어요. 얼굴에 바르면 어떨지 테스트해봤는데 팔에 발랐을 때와 비슷하게 수분감보단 유분감으로 채워지는 느낌이 크고 일주일 써보니 엄청 심한 트러블보단 자잘한 트러블 진정 효과가 아주 조금 있었고 전반적으로 피부가 천천히 건강해진 느낌이라 좋았어요. 급속 진정은 아니지만 천천히 써도 괜찮은 분들께 추천드려요. 이번엔 메이크프렘 인테카 수딩크림인데 진정크림으로 유명한 제품인데 올영에서 구성품과 금액이 괜찮아서 구매했어요. 크림통이 아닌 튜브형으로 되어 있고 부피에 비해 가벼워서 휴대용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 먼저 가볍게 손바닥에 테스트해봤는데 몇 번 안 문질렀는데 흡수가 금방 돼서 놀랬어요. 일반 soothing 크림 같은 부드러운 제형에 흡수가 돼도 3분에서 5분 정도 흡수 시간이 있는데 이 제품은 엄청 가벼운 느낌에 흡수도 엄청 빠르고 끈적임이 거의 없고 속수분을 적당히 채워주면서 마무리감은 산뜻해요. 토너 스킨 바른 후 어떨지 테스트해봤는데 두 가지 기초 화장하고 발랐지만 묵직한 느낌이 아닌 가벼운 느낌이라 신기했어요. 시간이 지나니 아주 약간 유분이 올라와도 간지럽거나 트러블이 생기지 않아서 좋았어요. 간혹 바르고 지나면 속당김이 있는 제품이 있는데 이 제품은 적당했어요. 유수분 밸런스가 적당히 느껴서 좋았지만 건성이신 분들은 겨울에 이 제품과 한 가지 추가해서 바르는 걸 추천드려요. 이번엔 넘버즈인 1번 청초 진정 맑은 물막 선크림인데 4번 마스크로 유명한 넘버즈인인데 올영에서 1+1 행사에서 구매해봤어요. 기본적으로 보통 두께 입구가 많은데 이 선크림은 입구가 좁아서 양 조절하기 수월했어요. 수분크림 같지만 좀 더 묽은 제형이고 흡수가 금방 되면서 쿨링감이 느껴지더라고요. 팔에도 테스트해봤는데 바를수록 굉장히 가볍고 속수분도 채워지는 게 느껴져요. 몇 번 문질렀는데도 겉도는 거 없이 금방 흡수되고 배탁 현상은 없어요. 3분 정도 지났는데 끈적임 없이 마무리감이 산뜻해요. 기초 화장 후 어떨지 테스트해봤는데 굉장히 묽어서 손에 소량으로 덜어서 쓰거나 얼굴에 가까이 대고 쓰는 걸 추천드려요. 때 나오는 거 없고 손, 팔에 테스트하는 것처럼 금방 흡수되고 은은한 쿨링감은 있지만 오래가진 않아요. 적당한 속수분도 채워지면서 뭉치거나 가볍게 밀착이 되는 느낌이라 정말 좋았어요.
5시간 지났을 때 적당한 유분기는 나왔지만 간지럽거나 답답한 느낌이 전혀 없었어요. 톤업은 안 되지만 눈시림도 전혀 못 느껴서 데일리로 쓰기 좋을 것 같아서 추천드려요. 이번엔 에스쁘아 프로테일러 비글로우 쿠션인데 평상시 커버가 중간 정도 되면서 마무리감은 약간 매트한 제형을 쓰는데 쿠팡에서 가끔 단품 할인이 되기도 하고 중간 정도 촉촉한 쿠션이 어떨지 궁금해서 구입해봤어요. 또 이 제품이 수부지 건성으로 되어 있는데 복합성 피부에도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어떨지 팔에 테스트해볼게요. 살짝 노란기가 섞인 아이보리 컬러인데 실제로는 화면보다 좀 더 밝은 느낌이에요. 같이 들어있는 쿠션이 생각보다 쫀쫀함이 정말 좋더라고요. 두께도 적당하고 끝에 살짝 뾰족한 부분이 눈 앞쪽 부분 바르기 좋더라고요. 향도 과하지 않아서 괜찮고 골고루 두드리니 자연스러우면서 화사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화면에선 커버가 조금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커버가 그렇게 잘 되진 않았어요. 그렇지만 물기를 머금은 듯한 촉촉함과 광채가 너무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기초 화장과 선크림 바르고 어떨지 테스트해봤는데 몇 번 두드리니 얇게 밀착이 되면서 발림성도 좋고 적당한 수분감이 느껴졌어요. 균일하게 피부톤을 만들어주고 정말 옅은 잡티만 살짝 가려주는 정도예요. 얇게 밀착이 되다 보니 커버는 많이 떨어지고 4시간 지났을 땐 끼임 현상도 보통이고 촉촉한 쿠션이다 보니 유분감도 보통이라 지성이신 분들은 겨울에 쓰는 게 딱 좋겠더라고요. 커버보단 적당한 예쁜 광, 수분감, 예쁜 피부 표현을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이번엔 에스쁘아 더 브로우 밸런스 펜슬인데 아이브로우 펜슬 디자인이 너무 예쁜데다가 심이 얇아 보여서 어떨지 구입해봤어요. 실제로 보니 정말 슬림하고 얇은 삼각형 모양이라 초보자도 사용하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펜슬 끝이 너무 단단하거나 부드럽지 않은 딱 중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뭉툭하지 않은 얇은 삼각형 모양이라 섬세한 눈썹 표현이 가능해요. 지속력은 조금 아쉽지만 번짐은 없고 자연스러운 컬러감이 정말 좋고 섬세한 표현이 잘 돼서 평상시 아이브로우 고민이 많으신 분들께 추천드려요. 이번엔 페리페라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인데 올리브영에서 세 가지 신제품 중에 두 가지 컬러가 가을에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구매했어요. 제가 구매한 컬러는 샵 5번 나 가을인데 나랑 밥 먹을래랑 샵 6번 너는 무슨 뮤트 하겠다는 말을 여름에 하니 팔레트예요. 페리페라가 가성비 색조로 평이 좋지만 인터넷 화면과 색상이 유사하다고 유명하더라고요. 실제로 봤을 땐 컬러감이 이 정도 되고 전체적으로 다운된 컬러고 인터넷과 거의 흡사한 느낌이었어요. 증정품이 쑥개떡 글리터와 찰고구마떡 글리터 열었을 때 모습이에요. 먼저 샵 6번 팔레트부터 테스트해볼게요. 하나씩 테스트해보니 가루날림이 적고 밀착이 잘 돼요. 로즈 브라운 컬러색의 매트 제형과 젤리 제형의 조화가 이름처럼 찰떡궁합 같아요. 전반적으로 색 조합도 예쁘고 하나로 끝낼 수 있는 팔레트라 좋았어요. 여름 뮤트 컬러로 구성되어 있고 평상시 핑크 컬러가 부담되신 분에겐 괜찮은 컬러 같아요. 전체 발색 모습이고요. 이번엔 샵 5번 팔레트 테스트해볼게요. 전반적으로 핑크 컬러가 살짝 들어간 브라운 컬러이고 발색 밀착력도 좋고 가루날림도 적어서 가성비로 손색이 없는 팔레트 같아요. 웜 톤이지만 호불호 없이 데일리로 쓰기 너무 좋고 색 조합이 예뻐서 가을은 물론 겨울에도 어울려서 추천드려요. 전체 발색 모습이고요. 나머지 증정품 두 개를 테스트해볼게요. 옐로우, 그린, 실버가 섞인 컬러와 퍼플, 블루가 섞인 컬러예요. 생각보다 색이 과하지 않아서 눈에 포인트 줘도 예쁠 것 같아요. 가성비 구성품이 너무 좋아서 추천드려요.
이번엔 로벡틴 닥터마스크 시카인데 로벡틴은 제품 자체가 순하기로 유명하더라고요. 세 가지 마스크팩 중 시카 라인이 좀 더 유명해서 어떨지 궁금해서 구입해봤어요. 얼굴에 어떨지 테스트해봤는데 향은 좀 애매했지만 크게 신경 쓸 정도는 아니었어요. 크림과 앰플의 중간 정도 되는 제형인데 넉넉한 앰플량과 마스크 시트도 부드럽고 밀착이 잘 돼요. 살짝 끈적임은 있지만 남은 건 목이나 팔에 발라도 크게 불편한 느낌을 받을 정도는 아니어서 괜찮아요. 20분 정도 하고 떼었는데 은은하게 시원하고 30분에서 1시간이 지나도 아무것도 바르지 않았는데 당김이 없어서 보습감도 좋았어요. 다음날 돼서 보니까 아주 조금은 진정이 되면서 피부가 보들보들해지더라고요. 전반적으로 가성비도 괜찮고 효과도 좋아서 트러블로 고민이신 분들께 추천드려요. 이번엔 클로란 퀴닌 에델바이스 샴푸인데 제가 모발이 가느다 보니까 머리숱이 없어 보이는데 클로란 제품 중에 가는 모발 샴푸가 있더라고요. 퀴닌 성분이 모발을 강화하고 두피 건강을 촉진해 탈모 예방에 도움을 준다고 해서 구매하고 한 달 정도 써봤는데 두피에 큰 자극이 없었고 향은 옅은 남성 스킨향 나는데 괜찮아요. 조금 묽은 콧물 제형이고 펌프식이 아닌 게 좀 아쉽지만 하고 나면 은은하게 개운하고 머리가 아주 살짝 뽕이 사는 느낌이에요. 거품은 잘 나는 편은 아니지만 세정력은 괜찮고 쓰고 나면 조금 뻣뻣해질 수 있어서 이 샴푸 쓰고 트리트먼트 사용하는 걸 추천드려요. 이번엔 줄라이미 두피 에센스 쿨링 스프레이 콜드 부스터인데 최근 리뉴얼돼서 나왔더라고요. 디자인만 다를지 아니면 제형까지 다를지 테스트해볼게요. 예전 제품은 광택의 연한 하늘색 심플 디자인이며 리뉴얼된 제품은 무광택의 푸른 컬러의 글씨 포인트 준 디자인이네요. 쓰기 전에 열심히 흔들고 열이 많은 두피에 눌러두시면 돼요. 전 제품은 탄산 같은 깔끔한 에센스의 향은 은은한 향이었으면 리뉴얼된 제품은 거품과 탄산의 찐득한 에센스로 바뀌었어요. 향은 고급스러운 달달한 향이 나요. 적당히 눌러서 문지르면 떡질 일이 크게 없으실 거예요. 이번엔 마데카 메디패치 스팟 패치인데 뾰루지나 압출해서 상처나거나 등 얼굴에 진정시키는 패치예요. 총 138매인데 만원도 안 되는 금액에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정말 좋은 제품이에요. 작은 사이즈로 23매씩 6묶음으로 되어 있고 크기는 작지만 얼굴에 붙이면 크게 느껴지지 않아요. 굉장히 슬림하고 밀착력도 좋고 붙였을 때 티가 많이 나지 않더라고요. 양이 많으니까 붙이는데 부담도 없고 효과도 좋아서 정말 추천드려요. 이번에 소이조이 에너지바 스트로베리인데 일본에서 봤던 건데 언제부턴가 올리브영에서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이 제품이 밀가루가 아닌 대두로 만든 거라 해서 맛이 어떨지 궁금해서 구입했어요. 적당한 크기에 두께도 생각보다 얇지도 않고 디저트 가게에 파는 미니 버터바 같아요. 건조딸기가 씹히면서 대두로 만든 게 맞나 싶을 정도로 식감이 조금 꾸덕하면서 쫀득해요. 콩맛인지 잘 모를 정도라 평상시 콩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보다 더 예쁜 하루가 되시고 좋은 제품 있으면 밑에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같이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